아, 이거 뭐야? 저 다리 한쪽 어디 갔어요? <laughs> 안돼, 여기는 다리가 두 개란 말이야. 여기도 한 개 더 있어야지. 프론슈트를 타고 한번 가볼까? 우리 넉지 프라임 출동해볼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학의 게임일기 운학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서브노티카 빌로우 제로 같이 플레이를 해볼 건데, 저 왼쪽에 저거 <laughs> 다리가 좀 신경 쓰이네요. 개구리 다리처럼. <laughs> 어쨌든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일단 지난 시간에 저희가 0번 전초기지를 탐험을 하고 왔기 때문에 쓸만한 도면들을 많이 얻었어요. 그죠? 그래서 기지를 먼저 좀 증축을 하고 재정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식량도 다 떨어졌고 배터리도 충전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자, 보자. 0번 전초기지에서 가져온 것 중에 뭐부터 만들어야 될라나? 아, 그렇지. 우리의 식량을 해결해줄 실내 재배기가 일단 필요합니다. 근데 식물을 재배하려면 또 커다란 공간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대형실을 먼저 만드는 게 순서일 것 같아요. 드디어 이 좁아 터진 기지가 확장이 되는 건가? 플라스틸 주개가, 아, 리튬! 아, 이거 리튬 없었던 것 같은데? 없죠? 아, 이런. 리튬이랑 납이 있어야 될 곳에 웬 <laughs> 석영이랑 루비랑 뭐 우라니나이트 이런 게 있냐? 야, 니들 중에 누가 창고 정리 담당자냐? 나와라. 어? 자, 그럼 일단 낙지구이를 타고 저희가 보라보라 잔해로 가서 리튬을 좀 캐옵시다. 야, 이거 이름을 빨간색으로 해놓으니까 빨간색 맞나요? 네. <laughs> 어쨌든 형광색이 좀 들어있나봐요. 밤에도 되게 잘 보이네. 오케이, 출발을 해봅시다. 가자. 슈. 오, 잠깐, 잠깐, 잠깐. 다리 조심해라. 이거 개구리 다리. <laughs> 부딪힐 뻔했네. 아, 부딪힌 거 아니야 방금? 에이. 자, 여기 이제 리튬이 나올 때가 됐는데, 오, 바로 나왔어. 대박. 여기다가 일단 주차를 하고 바로 리튬을 캐줍시다. 어이, 깜짝이야. <laughs> 5개, 6개. 와, 이거 여기 온 김에 엄청 많이 캐가야겠네요. 리튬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지고. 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깜짝이야. <laughs> 야, 이거 분출구에서 나오는 소리가 장난이 아니네. 야, 진짜 개수가 엄청나구나. 줄지어서 있어요, 리튬이. 우와. 야, 진짜 이 정도 양이면은 한동안은 걱정이 없을 수도 있겠는데요. 네, 이렇게 많이 캐가도 근데 또 모자란단 말이죠. 또 캐고 또 캐고 또 캐야 돼서 리튬인가?
이 뭐?
자, 다시 출발하기 전에 식수도 하나 만들어주고.
그나저나 이거 시트럭이 왜 이렇게 기울어 있죠? 아까 전에 주차하고 나갈 때는 이 정도로 기울어 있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그죠? 자, 기왕 여기까지 또 왔으니까 보라보라 잔해에서 저희가 놓친 게 없는지 확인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여기 봤었죠? 네. 봤으니까 여기 신호기를 설치를 해놓고 갔겠지? 자, 여기 좀 주차하면 되나? 여기 주변에 협각수가 있어가지고, 네, 자세를 최대한 낮추고 불도 끄고, 그렇지. 내려봅시다. 뭐야? 지난번에 여기 위치만 표시해두고 확인 안 했네요? 데이터 박스가 남아있는데? 자, 하지만 상황실입니다. 저희가 상황실은 이미 0번 전초기지에서 스캔을 해왔죠. 그러네. 위치만 체크해두고 부랴부랴 도망갔구나. 그리고 시트럭 아쿠아리움 모듈. 오, 첫 번째 모듈 획득했습니다. 오, 야! 주크박스 디스크 First Sun Die Peacefully 라는 곡 획득을 했고요. 야, 근데 물 들어가도 재생이 되는 겁니까? 사령실 의자, 폼나는 의자죠. 이것도 스캔을 합시다. 야, 여기 스캔할 거 은근히 되게 많았구나. PDA다. PDA도 주워주고, 상황실 급속 감압이라는 기록 대화를 먹었고요. 해진 낭상엽 식물. <laughs> 이름이 왜 이렇게 어려워? <laughs> 이게 실제로 있는 단어입니까? 너무 어려운데? 한글 맞아요? 숨어있는 리튬도 놓치지 말고 챙겨주고, 부랴부랴 도망가는 부랴고기 거기 서라! 나의 소중한 식수! 좋아요. 또 리튬이다. 나이스. 챙기고. 자, 거진 다 확인한 것 같네요. 그죠? 시트럭으로 복귀. 낙지구이 속으로. 아, 오케이. 그럼 일단 기지로 돌아갑시다. 또 여기서 좀 더 살펴보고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그렇게 하면 또, 네, 밑도 끝도 없이 <laughs> 시간을 날려먹게 되기 때문에 계획대로 낙지 캐슬 더 트리플 뷰잉으로 돌아갑니다. Go! 야, 진짜 아직 <laughs> 볼품 없긴 하구나. 뭐 아무것도 없네. <laughs> 아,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휴. 우선은 대형실을 하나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추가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플라스틱 주개 먼저 만들고, 자, 대형실을 보자. 어디다가 만들어야 잘 만들었다고 소문이 날라나? 이쪽에 나중에 문풀이 들어올 거니까 위에다가 한번 설치해 볼까요? 오, 야, 사이즈 장난 아니네. 말 그대로 대형실입니다. 자, 여기 위에다가 설치를 하면 그럼 여기서 태양열을 받을 수 있나? 뭐 못 받으면은 이거를 해체해가지고 다시 저 위로 올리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그죠? 그 정도로 게임이 <laughs> 잘 짜여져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 이쯤 높이에다가 한번 설치를 하면은 문풀보다 조금 높은 위치죠. 좋아. 여기다가 한번 설치해 봅시다. 가자, 대형실. 어우, 아, 이거 문풀이 역시나 한쪽만 있으니까 벌써부터 많이 불편한데요. 왼쪽에도 뭐가 있어야겠는데? 문풀을 지금 만들 수 있나 재료를 한번 확인을 해보고, 네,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으짜. 자, 문풀이 재료가 뭐였더라? 티타늄 주개 2개랑 윤활유랑 납 2개. 가능할 것 같은데요? 아, 맞다. 납이 없구, 납. 얏! 아, 티타늄이네. 이번에는, 아, 또 티타늄. 이번에야말로, 아, 납 나왔다. 나이스. 까꿍. 오케이. 아, 이거 집 주변에 납이 있으니까 아주 마음이 편하군요. 그죠? 집터를 아주 잘 정했어. 짜잔. 자, 문풀을 뭐야? 방금 티타늄 주개 2개 만들었는데? 아, <laughs> 아니, 티타늄 주개만 있으면 되는데 플라스틸 주개를 만들어버렸잖아. 어라? 근데 왜 기반이 오른쪽에 있는 기반들은 파란색인데 여기 왼쪽에 기반 하나만 누리끼리한 색이죠? 녹슬었니? 아, 이게 아마 지형이 여기서부터 갈리나 본데요. 그죠? 네. 여기는 지금 녹색 지형이고 요 오른쪽으로 빠지면은 여기서부터는 또 파란색 지형이거든요. 네, 와, 이런 차이가 있네. 색깔이 달라지는구나. 하필 경계선에 집을 지어가지고 지금, 아, 이거 찝찝하네. 나눌 거면 반반 나누지. 자, 일단 기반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문풀을 짓기 전에 대칭이 되어야 하거든요. 자, 기반을 하나 더, 어디 갔어? 기반 여기 있다. 으짜. 자, 여기 맞나? 위치가 딱 맞는 것 같죠? 오케이, 만들어! 문풀. 아, 이거 뭐야? 저 다리 한쪽 어디 갔어요? <laughs> 안돼, 여기는 다리가 두 개란 말이야. 여기도 한 개 더 있어야지. 오, 다시 만드니까 됐다. 나이스. 와, 큰일 날 뻔했네. 그죠? 잠깐, 이게 위치가 묘하게 다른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되면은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세상에. 아짜, 아이고, 아이고, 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도킹 시키고 반대쪽이랑 한번 위치를 맞춰 보겠습니다. 아, 이거 창문까지 전부 해체를 다시 해야 되네. 아이고, 이런. 짜잔. 자, 와, 기지 내구도가 이제 2.8밖에 안 남았네. 보강판을 슬슬 만들어야 될 때가 왔는데, 오, 좋아. 이제 뭔가 좀 기지다운 면모를 나타내기 시작했구만. 낙지구이도 이제 뒷부분은 따로 이렇게 주차를 해두고 머리 부분만 빼서 도킹을 시켜가지고 충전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좋아.
에짜. 야, 탈 것 하나에 문풀 하나씩. 와, 정말 호화롭구만. 아, 근데 이거 제가 처음에 첫 번째 기지를 설치할 때 이걸 너무 낮게 설치해서 옆으로 이을 수가 없게 돼 있거든요. 지금 이걸 이렇게 옆으로 이어서 위로 올렸어야 되는데, 아, 안타깝게 됐습니다. 이것만 실수하지 않았으면 상당히 좋은 기지가 되었을 텐데, 아쉽군요. 이제 와서 이걸 해체하면 다시 여기에 설치를 아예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리스크를 감수해야 되거든요. 일단 요거는 좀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 양쪽에다가 수족관을 만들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저희가 아직 대형 수조가 없죠? 아, 알도 빨리 키워야 되는데 이거 대형 수조랑 레이저 절단기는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야, 대형실이 원래 이렇게 넓었나? 와, 감회가 새롭네. 좋습니다. 자, 이제 식량도 주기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는 곳이 있어야 되니까 실내 재배기를 먼저 만들어야 되는데 티타늄 어디 갔어? 다 썼니? 아, 잠깐만, 배고프니까 밥 좀 먹고 해야겠다. 자, 일단 잡아온 물고기 좀 요리를 할게요. 어라, 근데 제가 0번 전초기지에서 초록식물을 찾지 않았나요? 아니, 그 귀한 거를 먹기만 먹고 지금 씨앗을 안 가져왔나? 야, 창고 담당자 누구야? 누가 먹었어? 어? 너야? 아, 그러고 보니까 아까 기지 내구도가 조금 위험했었는데 보강판을 까먹지 말고 설치를 해서, 네, 어휴. 야, 절로 가. 어? 기지 보수하고 있는데 지금 보강을 해서 안정성을 높여줍시다. 자, 뭐 목표했던 만큼은 아니지만 기지가 대충 이제 틀을 갖춘 것 같으니까 탐험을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로 갈 거냐면 보자. 우리가 가야 되는 데가 어디가 있지? 스토리를 슬슬 진행해야 되는데 외계 구조 신호 통신원, 여기를 먼저 가봅시다. 외계 구조 신호 통신원이 저기 있네요. 187m. 되게 가까운데? 아래쪽에. 아, 저기 거긴가 보네. 그 선구자 만나는 곳 거기 맞죠? 그래, 생각해보니까 아직 선구자를 만나지 않고 있었어. 어쩐지 게임이 조용하고 평화롭다 했다. 이제 그 친구를 만나게 되면 상당히 시끄러워질 것 같은데 프론슈트를 타고 한번 가볼까? 우리 넉지 프라임 출동해볼래? 탑승! 오, 풍경도 좋구요. 점프! 슈! 와, 진짜 높이 갈 수 있구나. 와, 좋아요. 이 정도면은 저기 절벽 아래에서 다시 올라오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 여기가 맞는 것 같네요. 가다 보니까 길이 슬슬 기억나네. 좋았어. 점프! 점프! 펀치! 펀치! 자, 가는 길에 자원을 좀 캐면 좋긴 한데, 뭐야?
알인 것 같은데요? 오, 이거는 무슨 알이지? 내가 먹은 적이 있는 알인가? 없는 것 같죠? 네, 딱 봐도 무늬가 왠지 <laughs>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일단은 가지고 가봅시다. 아, 벌써 다 왔네? 오, 좋아 좋아. 자, 여기는 뭐 따로 신호기를 설치할 필요는 없어 보이네요. 네, 절대 제가 신호기를 안 챙겨와서 하는 소리는 아니고요. <laughs> 자, 오케이. 여기 들어가지나? 여기 안 들어가지는 것 같은데요. 아, 내가 너무 키가 큰가 보네. 아, 이 키가 커도 문제야, 이봐. 어? 키가 큰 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라고 믿고 싶네요. 네. <laughs> 여기다가 주차를 해두고, 아, 가봅시다.